라면 맛있겠다. 야야. 어. 따라따라따. 우와, 좋은데, 날씨? 따따라따라.
같이 왔어?
아, 새해.
새해요 2024.
초딩 또
또 이런다 쟤 또.
너 뚜껑이나 채워라, 이 자식아. 아이고, 메모지랑 다 갖고 왔어.
아, 진짜. <laughs> 어쩔 수 없이 필기를 해야 하는구만.
자, 이거 붓습니다.
좋습니다.
오.
와.
다 부어? 다 부어?
와.
우와.
와.
끝에는 크림이 있네.
와, 너무 괜찮다 이거.
똥.
똥? 똥, 똥, 똥이요?
오, 크림.
맛있겠다.
과감한 타입. 가운데를 썬다니.
원래 이런
이거도 약간 삼각형이라 트리 느낌이다.
그러게.
되게 언니 감성적이다.
나 F거든?
와, 씨.
몸풀기고 좀 올리고 올리고 하려면 20회는 해야 된다 생각해.
왜냐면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하긴 해야 돼.
근데 PT를 다시 할까 싶기도 해. 그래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 네. 살 생각도 안 하고 있어.
사지 마.
사고 싶지 않아.
그걸 왜 사?
건강검진 때 재고 진짜 깜짝 놀랐어.
그런 거 사는 거 아니야.
짝짝짝짝.
정도 가게가 있어.
나 쫓겼어.
가서 남자친구 만들었어.
초점 잡히나?
외국인 남자친구.
아, 내가 그 아까 대학 동기 만났다 했잖아. 그때 이제 을지로에 약간 일본 분위기 나는 술집을 갔어.
여자와 남자오가 있잖아.
응.
불어도 있잖아.
응.
불어도.
약간 그쪽이 있긴 한데, 그래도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책만 있었네.
그런 길, 그러면서 이제 하는 거지. 야, 너 되게 이쁘다, 은영아.
<laughs> 나를 그리는 그녀들. 아이씨. <laughs>
야, 조진 것 같은데. <laughs>
어, 괜찮은데? 그 보조개야.
아, 남자 같아.
<laughs> 아, 죽여버려. 아, 코가 왜 이래? 자식.
아, 근데 코의 느낌 뭔지 알 것 같긴 해.
아니, 일부러 이렇게 그린 게 아니라 사실적으로 이렇게.
아니, 이렇게 그려줬는데.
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진짜 개빡쳐요.
아니, 입을 닫고 있다가 열었다가 막 이러니까 <laughs> 순간 엄청 화장이 너무 잘 먹었는데 오늘?
거울이 좋은데요?
아, 화장 잘 먹었다.
두 장. 아씨, 세상이 안 되네.
응.
이거랑 이렇게 재밌는 게 있어. 이게 좀 재밌.
아.
오, 11초 언니 빨리 와.
이거 종영아 사진을 준다.
응. 후다닥.
참 좋아, 마음에 들어.
짠. 대박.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더 빨리, 더 빨리 줘야 돼. 머랭 치듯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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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laughs> 아, 미치겠다.
다들 고마워요.
어, 야, 전달. 와, 어떻게 까는 게 있나?
우리 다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안 돼. 지금 여기는 우리 12시간 만에 보는 거야. 나 근데 정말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이 사진을 찍어서 봐?
다리 12만 원씩이야? 뭐? 그러니까 너무 비싼데? 곰이랑 공룡이랑 중간을 좋아해요.
도착.
이따가 공연 찍어야지.
이렇게 해줄까?
이걸 따라주지.
컨셉.
각자가 따라주면 되나요?
각자 갖고 있으면 돼.
응, 어차피 서로 따라줄 거니까.
한잔 할까?
좋아. 짠.
아, 다급한 손.
When your hopes are in despair, if your desires have strings, feed them, give them some air. 'Cause any wish that's got your heart.
고기 좀 구우시나?
대박. 그러니까 한 10명 정도 많이 모여가지고
아, 실내에서 알지, 알지.
그때도 술 엄청 마셔가지고.